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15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기 위해 평소에 원수처럼 지내는 헤롯 당원들을 데리고 가서 온갖 아첨의 말을 하고 난 후 던진 교묘한 질문입니다. 겉으로는 온갖 아름다운 말로 상대를 높이고 칭찬하면서 속으로는 죽이기 위한 날카로운 칼을 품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 답을 몰라서 묻는 질문이 아니라 어떤 대답을 하더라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고 말하면 민족의 반역자가 되고 또 바치지 말라고 하면 로마 제국에 대항하는 자로 몰아 헤롯 당원들이 예수를 잡아가게 할 의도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악함을 아셨습니다. 답을 말하지 않고 그 대신 그들의 악한 의도를 드러나게 하시는 질문을 되묻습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가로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세금을 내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느냐고 묻고 있는데 예수님은 세금을 낼 돈을 보여달라 하십니다. 당시 이스라엘을 비롯해서 로마의 속국이 된 나라의 백성들은 14세 이상이 되면 일종의 주민세인 인두세를 내야 했습니다. 이 인두세는 데나리온으로 내게 되어 있는데 거기에는 당시 로마 황제인 디베료의 얼굴이 새겨져 있었고 만인의 주 신성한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디베료 가이사라고 하는 글귀가 쓰여 있습니다. 황제의 형상이 새겨진 데나리온을 내게 함으로 스스로 로마 황제의 통치를 받는 백성임을 인정하게 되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일상에서 가이사의 형상과 그를 신격화하는 글이 새겨진 돈을 사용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들 역시 싫던 좋던 이미 로마의 지배를 인정하고 그 지배 아래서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돈을 가지고 보이라고 한 것입니다. 너희들은 이미 가이사의 것을 사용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외식이 무엇입니까? 일상에서는 로마의 돈을 주저없이 사용하면서도 성전에 내는 성전세는 유대인의 돈으로 사용했습니다. 로마 돈에는 가이사의 형상과 글귀가 있으니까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은 성전과 일상을 구분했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외식입니다. 일상에서는 로마가 주는 편리함을 다 사용하고 그것을 사랑하면서도 말로는 우상을 싫어하고 영적인 것을 추구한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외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종교적인 의식에만 적용시키고 정작 자신의 일상에서 그 말씀의 의미를 바르게 해석해서 순종하지 않는 것, 그것은 바로 가증한 외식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이 말씀은 단순히 세금을 내어야 하냐 말아야 하나라고 하는 것에 대한 답이 아닙니다. 시민이라면 시민의 의무를 다해야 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마땅한 의무도 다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의무는 세금을 내듯이 억지로 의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이라고 하면서 철저하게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께 드려야 될 더 중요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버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자신을 바치는 것을 가이사에게 주는 세금처럼 여긴 것입니다. 사랑은 없이 의무만 남을 때 그것이 외식으로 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성도는 세금 내듯이 하나님께 종교적인 의무를 행하고 만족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내 마음, 내 목숨, 내 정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다 드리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늘 가지고 다니면서 일상에서 사용하였던 데나리온을 통해 거기에 있는 형상과 글이 누구의 것이냐고 물었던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늘 가지고 다니는 일상, 우리가 늘 깨어놓는 삶, 거기에 새겨진 형상과 글은 누구의 것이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가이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까? 이 세상은 황제 논리가 지배하고 돈이 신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살면서 자신의 삶에 황제의 형상과 글씨를 새겨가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이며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를 드려야 합니다. 세상 풍속을 쫓아 육체와 마음의 욕심을 위해 내 인생을 바치고 있다면, 현세적인 안정과 축복을 위해서만 교회를 오고 간다면 우리는 가이사의 형상과 그를 쫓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가이사의 형상을 쫓아 살던 우리의 옛사람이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세금처럼 억지로 하면서도 세상을 향해서는 아까운 것 없이 모든 것을 내놓던 외식하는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의 생명과 나의 소유와 마음과 뜻과 나의 모든 성품과 목숨을 다하는 사랑을 다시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에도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가는 삶의 온전함이 우리의 생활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황제의 논리에 빠져 육체의 소욕과 마음의 정욕을 따라 사는 외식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의무감으로 억지로 따라가는 신앙생활 하지 않겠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여 예수님 안에 항상 머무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